네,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8년 6월 12일 역사적인 북미 회담이 있었던 그런 날이죠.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6시 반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의 어쩌면 마지막 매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장 매물 생생중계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매물 주제는 임야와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구방리고요. 자, 19번 국도죠. 예, 국도변에서 약 3분 정도 들어오시면 현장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 나들목에서도 15분에서 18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예, 19번 국도변에는 아름다운 횡성호수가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운동하기에 좋은 조망과 여건, 그리고 둘레길로 이루어진 산책로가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구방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농지와 임야가 되겠는데요. 농지 매물 현재 화면에서 보고 계신 바로 이 땅이고요. 총 면적은 834평이고 관리지역입니다. 관리지역 834평 농지, 그리고 그 옆으로 접해 있는, 여기서 보면 좀 경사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저 끝쪽으로는 1500평 정도 계획관리지역이 거의 뭐 경사도 5도 미만으로 있고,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쭉쭉 뻗은 소나무들이 즐비하게 늘어선 그런 계획관리지역이 이렇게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임산물 재배 그리고 전원주택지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임야 면적은 1389평이고요. 총 면적은 전과 임야 한 필씩 합해서 11,223평이 되겠습니다. 대체로 청정한 지역에 자리하고 있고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경계로 해가지고 2층 콘크리트 조적조 현재 신축 전원주택을 짓고 있고요. 바로 이 토지 또 옆으로도 농지인데 이렇게 사과나무 뭔가 유실수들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그 옆으로 해서 조그마한 한 7평짜리 농막을 갖다 놓으셨습니다. 육안으로 관측되는 이제 전원주택이 4가구가 이제 조망이 되네요. 위로 인삼밭도 있고요. 산들로 둘러싸여진 곳에 자리 잡고 있는 편안한 농지와 임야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매가는 5억 원이 되겠습니다. 약간의 가격 절충 여지 있고요. 자, 현재 거주하시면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지금 거름을 많이 사다가 지금 받아 놓으셨는데 현재는 농사는 아직 지금 짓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매매를 위해서 현재 내놓으신 상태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구방리 횡성호수 19번 국도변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 남서향의 전원주택지, 그리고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임야 두 필지 해서 총 11,223평, 소개해드리는 희망 매매가는 5억 원이 되겠습니다. 5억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 드리겠고요. 전화번호 033-342-6640, 010-5468-2400번, 강원도 횡성 둔내 곰나루 공인중개사무소 청춘 이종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찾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물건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다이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구방리 임야와 농지 매물 현장에서 자연을 중개하는 남자 청춘 이종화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